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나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경계심을 파고들어서 그 사람의 심장까지 한번 쑥 들어갔다 오면은 그 사람들은 매우 괴롭고 여러분들에게 매달리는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해 드리는 내용들도 보면요, 대부분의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누군가가 한번 훅 들어오게 되면 이걸 빼내지를 못해가지고 재회 상담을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 뭐 일주일 만나고서도 재회를 한다고 하고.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해드렸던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대체적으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동적인 심리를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먼저 연락이 오기보다는 내가 먼저 연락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예요. 왜? 상대방들은 상처받기 싫어가지고 아둥바둥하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이 인간들의 심리를 딱 파악이 되셨다면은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아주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게 됩니다. 잘 들으세요. 사람들이 누군가가 자신을 좋아해 줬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집에서 염불만 외우고 있는 상태라면, 이렇게 멘탈이 약해지고 수동적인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이 인맥관리 차원에서 몇 번 안부를 물어보는 연락에도 크게 흔들릴 수도 있고 혼란스러운 감정을 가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얘네들은 외롭게 수비를 하는 입장이고 누군가가 나한테 와가지고 관심을 보이나 안 보이나 이렇게 경계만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맥관리 차원에서 몇 번 안부를 물어보는 연락에도 응? 얘가 나를 좋아하나? 관심이 있어서 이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고 나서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게 되는 거예요. 혹시나 마음에 있으면 어떡하지? 거절을 해야 되나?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혼자 연인으로서의 가능성을 막 펼쳐주고 결혼까지도 생각해. 아, 얘는 어느 정도 집안에 준비는 되어 있나? 아, 전에는 연인 만났을 때는 돈이 없어가지고 헤어졌었는데 얘는 돈이 있나 모르겠네. 이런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상상으로 결혼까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흔히들 하는 생각들 아닙니까? 이성들끼리도 쉽게 친해질 수도 있고 사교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인간관계에 약한 사람들이 계속 많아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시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게 더 심각해질 겁니다. 개인주의는 더 강력해질 거고 앞으로도 이런 수동적인 사람들은 더 많아질 겁니다. 사람들이 이 미르코의 생존연애를 보고서는 인간관계를 배우고 있는 게, 여러분들이 점점 사회가 개인주의화 되면서 어떻게 인간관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혼란을 겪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인관계로서는 더 큰 혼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맞는지, 어떤 게 정말 정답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앞으로는 그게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덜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인간의 심리를 파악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에 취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배우시고 있는 이런 접근법들은요, 상대방과 잘 해보려고 하고 꼬시려고 하는 거라기보다는 사실은 인맥 관리를 하고 사교적인 행동을 하는 것들을 배우는 거지, 여러분들이 저한테 작업법을 배우신다고 해가지고 막 상대방을 어떻게 해서든 다 꼬시고 어떻게 해서든 무조건 잘해보려는 행동을 하라고 제가 이야기해드리지 않죠.
여러분들이 희소성의 원칙 강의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만 보셨으면은 아, 내가 어떤 행동 태도를 보여야 되는가 이런 거 금방 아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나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경계심을 파고들어서 그 사람의 심장까지 한번 쑥 들어갔다 오면은 그 사람들은 매우 괴롭고 여러분들에게 매달리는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해 드리는 내용들도 보면요, 대부분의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누군가가 한번 훅 들어오게 되면 이걸 빼내지를 못해가지고 재회 상담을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 뭐 일주일 만나고서도 재회를 한다고 하고 소개팅을 한번 하다가 잘 안 됐는데도 재회를 한다고 하는 거 보면은 인간들이 어떤 심리를 갖고 얼마나 나약해져 있는지 마음이 약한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